아, 누나 그거 아까 사진 보여주면 안 돼?
어, 아, 아, 아이 디엠이 왔는데 아까 와 진짜 개 힘든 디엠이 온 거예요.
나 그거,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보여줬거든. 와 진짜 좆되긴 한다 이 친구.
보시면은 님들, 아 반갑습니다.
와 여길 내가 오다니. 어.
저 지금 솔직히 좀 어색해요. 예.
<laughs>
<laughs> 별로 안 친하거든요 아직. 저희 방송에서는 또 처음 모시는 거고.
제가 정말 자주 봤었거든요. 제 화장 메이트 중에 하나였어요. 얼마 전에 빌런 어워즈도 보고.
예. 저도 많이 봤는데 항상 보시면은 특이한 거 하고 계셔가지고.
어, 어떤 거요?
예. 그래서 저 그거 되게 감명 깊게 봤어요. 그 김장훈님 따라하는 거.
아, 김장훈 한번 해드릴까요?
어, 예, 저 실제로 보고 싶어요 진짜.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뭐 다 해드릴 수 있죠.
아 이거 라이브로 보네 이거를. <laughs>
김장훈님이 이번에 진짜 봐주셔가지고. 근데 항상 너무 착하게 말씀해주셔서 제가 더 죄송한 거 있죠. <laughs> 아, 그러니까.
집 가는 게 욕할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신 이유가 저희가 최근에 합방을 한번 했어요.
아, 신기하다.
쫀득형 방송에서 합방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우리 합방했으면 너무 좋겠다.
네, 얼굴합이 좋다고 그러던데 얼굴합이 좋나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유후님 너무 아까워요? 근데 맞긴 해. 어, 우리 그렇게 하죠.
네.
서로 오늘 그냥 까기로. 말도 까고 말 깔까요 그러면?
그래 임마.
아이고 이런 누추한 곳에 유후.
그래 누나. 어, <laughs> 누나거든요.
<laughs> 내가 누나야.
몇 년생인지 까셨나요?
나 구십육 년생.
아 일 호 학번. 저 일육 학번. 아직 대학 다녀요.
뭐? 맞아, 나 본 거 같아. 그럼 아예 출석을 하고 있어?
저번 학까지 했고 다음 학기 할지 말지 고민 중이야 지금.
어. 근데 그러면 학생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이게 첫 달은 그랬어. 나중 가면은 그냥 아 그런 얘기는 안 했고.
이 새끼 화면보다 별론데? 뭐 이러면. 아, 그래.
<laughs> 아 그렇게 생각했나 보다.
아, 아니 혹시나 그런 게 있었나 해서.
음... 채팅창에 사람들이 놀란다. 누나라 그러니까.
나는 근데 누가 봐도 누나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리고 남자한테 인기가 되게 많아. 내 친구들이 되게 좋아해.
아 진짜? 보고 계시나요?
어디 소개시켜줄까?
어, 이따가 얘기해볼까? <laughs> 네.
근데 미친놈들밖에 없긴 해. 남자들 단톡방 알잖아.
근데 나랑 쿠빈이 구미 단톡방도 만만치 않긴 해.
거기는 좀 안 좋을 것 같긴 해. 쿠빈이랑은 어떻게 친해진 거야? 뽀금이랑 어떻게 친해진 거야?
아, 내가 다 알려줄게. 쿠빈이랑 어떻게 친해졌냐면 처음에 일단 같이 합방을 했어.
응.
근데 그때는 되게 어색했고 내가 약간 찐따의 피가 흐르고 있단 말이야.
응. 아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
난 되게 조용한 학생이었거든. 안 그래 보여? 하던데.
방송을 먼저 봐서. 근데 현실은 되게 조용하니까 일단은.
<laughs> 근데 이제 쿠빈이가 살짝 일진상이잖아.
살짝이 아니지.
<laughs>
나 처음에 걔 보고 지렸어.
아, 그럴 수 있어. 나도 살짝 지리긴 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아, 얘랑 친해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
응. 응.
그러고서 약간 어색한 상태로 합방이 약간 끝났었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일칠학번이고 내가 일오학번인 거야.
어.
같은 학교.
어.
실용음악과.
어 같은 과에?
어어어. 그러면서 이제 약간 공감대 형성이 됐었어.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약간 어색한 채로 이제 끝났다고 했잖아.
응.
근데 그때 시청자들끼리 걔는 코가 크고 나는 승모가 커서 코승모스다.
<laughs> 뭐.
이런 별명을 붙여줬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한 일주일 뒤에 쿠빈이가 갑자기 코스모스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 스토리에 날 태그를 한 거야.
응. 근데 왜 이렇게 설레듯이 얘기를 해?
아, 이거 되게 근데 박스 스킬 아니야?
태그한 거야.
<laughs> 난, 난 그래서 너무 감동을 받은 거지.
<laughs>
어, 이 친구에게 이런 면이?
아, 이런 거 배워야겠다. 쿠빈이한테 배워야겠네.
그치? 그치? 나 쿠빈이 주제로 해서 연애 영상 하나 만들었어.
어.
얘가 어떻게 여자를 꼬시는지.
걔는 왜 남자를 안 꼬시고 여자를 꼬시지 그렇게?
아 몰라.
그럼? 어.
걔 진짜 잘 꼬셔.
걔한테 배워야겠네 내가.
맞아. 나중에 한번 데리고 와봐봐.
어.
진짜 약간 alpha male의 그 attitude가 있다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귀엽고 막 감동이잖아. 그래서 그때 확 열린 거지.
응. 연애썰 푸는 거야? <laughs> 둘이 사겨 진짜로? 아, 재민이 과몰입하는 이유가 있네.
그리고 구미랑은 구미가 나를 이제 처음에 목주름 브이에스 승모 해가지고 컨텐츠 뽑는다고 불러줬었어.
네.
근데 내가 구미는 이제 내가 처음 방송 시작할 때 약간 롤모델 같은 존재?
왜? <laughs> 왜 걔를?
<laughs>
<laughs> 소리 빽빽 지르고 싶어 막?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좋아요 해가지고 갔는데 가가지고 이제 합방해보고 음, 이 친구는 진짜구나.
아, 평소에도 그러니까 걔는.
<laughs> 어, 그러고서 이제 그때부터 알고 계속 친해지게 됐지. 되게 자연스럽게 친해진 것 같아.
음.
아, 나도 저렇게 시청자들이랑 티키타카 많이 잘하고 그러고 싶다라고 했는데 나한테도 그게 있었던 거야. 하늘이 내려준 선물, 승모.
이게 다들 하나씩 뭔가 자기에게 콤플렉스를 팔아가지고서는 그런 질문이 또 있더라고요.
어.
팬카페 누나 합방한다 그러니까 승모 일부러 더 키운다는 소문이 있는데 진짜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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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진짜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내가 요즘 좀 낮아졌었어 솔직히. 왜냐하면 내가 요즘 피티를 되게 열심히 받아.
어.
등 운동 막 하고 자세 신경을 쓰다 보니까 좀 낮아진 거야. 그랬더니 이 새끼 초심 잃었네 이러면서 아니 진짜로 서운해하는 거야 사람들이.
<laughs>
이 새끼 토사구팽이냐.
토사구팽.
써먹을 만큼 써먹고 버린다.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오해인 게 내가 이틀 전에 목에 담이 걸렸어.
응.
그랬더니 다시 졸라 커진 거야.
아니 담겨 와 이렇게 버리고 와 와 와 진짜 좆된다.
어. 좆되긴 하지.
<laughs> 나는 처음에 너 영상 봤을 때 이제 사람들이 놀리길래 그냥 아 그냥 컨셉 잡고 이렇게 더블유더블유 하나 보다 했거든?
그 어.
실제로 보니까 다르네.
아니 진짜 크긴 해. 근데 이게 많이 낮아진 거고 나 전성기 시절이 진짜 지리긴 하거든.
<laughs> 나 어렸을 때 운동을 따로 한 거야?
아니 진짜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약간 올드보이처럼 이제 사진 착착착 보면서 언제부터 컸는지. 근데 한 다섯 살 때부터.
응. 다섯 살 때 뭔 일 있었던 거야?
어. 아니 몰라. 다섯 살 때 이러고 있는데 우람하더라고 그때부터.
<laughs> 어. 아, 네 살 때는 괜찮았어 그러면?
그거까진 모르겠어. <laughs> 어, 그전에는 성장 전이니까 완전히.
아, 그, 그전엔 자료가 없고. 아, 그럼 태어났을 때부터 응애 응애 이러고 태어났을 수도 있겠네?
어, 그랬을 수도 있어.
<laughs>
초음파 사진을 봐야 돼.
그만해! 그러면 누나는 이거를 진짜 누나가 만족할 만큼 뺄 수 있어.
응응응.
만약에 신이 내려와갖고서는 선택해라 할 거야. 지금부터 승모를 일 점 오 배 늘릴 건지 없앨 건지.
무조건 빼지.
아, 일 점 오 배 늘리면은 조회수 더 늘 거 아니야.
그거는 동물원 원숭이 구경하듯이 볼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토사구팽 하는 게 꿈이야.
아, 이제 다 빨아먹었다 이제.
어, 빨아먹을 만큼 해서.
구미도 아마 근데 자기 목좀 안 없애겠다 그랬던 것 같아. 어렸을 때 있어서.
아 그래? 대단하다. 난 아니야. <laughs> 난 그 정도로 이 친구를 좋아하지 않아.
나 구미가 생각났는데 내가 얼마 전에 구미를 그렸어. 근데 난 나름 잘 그렸다 생각하거든.
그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나는 그리지 말아주면 좋겠다.
아, 왜 왜 왜?
승모 존나 크게 그릴 거야.
어, 누나 내가 다음에 방송 한번 그려줄게.
<laughs> <laughs> 아니 귀가 존나 킹받아.
어때? <laughs>
<laughs>
아, 잘 그리지 않았어?
아 진짜 개쩐다. 피카소야? 근데 구미 답장이 더 웃겨.
짜증나게 뭐하는 짓이야.
<laughs>
심심하냐? 방송 중에 그게 명화 인정? 명화 이러네. <laughs> 너무 웃겨.
근데 특징을 잘 잡았네. 아 지린다.
내가 봤을 때 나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와, 정말 소질
음, 음.
예쁘게 그려줘야 돼.
있으시네요. 입니다.
어, 구미도 예쁘게 그렸잖아.
좋다. 약간 나와 미의 기준이 많이 다른 친구다.
<laughs>
<laughs>
아, 너 예쁘잖아 이게 생각났어. 노래 나온대.
한 이 주 정도 뒤에 이월 팔일에 나온대 예쁘잖아라고 딱 저 짤을 보고 만든 노래거든. 그래서 제가 아까 들려줬거든요.
응.
잠깐. 그래서 뮤비 미리 봤어요.
어, 뭐, 뮤비 근데 잘 뽑혔어. 조금 스포해도 되나? 누구 나온지?
응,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사람들 다 나와.
<laughs> 맞아, 진짜 다 나와요.
쿠빈이 나오고, 구미 당연히 나오고, 그 다음에 해봄 누나 나오고, 눈사람 누나 나오고, 카람이 나오고, 쫀득형 나오고, 매력형 나오고.
응. 응. <laughs>
막 히트, 히트라고.
다 나와 그냥.
<laughs> 개소리 좀 맞춰!
<laughs>
아, 근데 누나 피야?
응, 나 완전. 너는? 어, 내가 맞춰볼게. 이엔티피.
어, 어떻게 알았어?
왜냐면 뽀구미랑 비슷한 그 <laughs> 그 약간 동족의 냄새가 났어.
아니, 그렇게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 아, 그거 좀 불쾌해.
평소에는 약간 정상인이다가 방송 켜주면 약간 텐션 올리면서
응. 근데 구미는 정상인이 아닌데 평소에.
아니야, 걔 정상일 때 있어.
아, 그 정상일 때 있어는 가끔이란 얘기잖아.
피곤, 어, 피, 피곤할 때.
정상일 때 있어는 보통은 정상이 아니란 얘기잖아. 나는 확실히 피기는 한 게 누나가 오늘 아홉 시까지 온 줄 알았거든.
응, 응.
근데 이제 디엠을 보낸 거야, 여덟 시쯤에.
어.
지금 출발했는데 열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아 이래갖고, 아, 한 시간 늦으시나 보다.
응. 어, 잘못 보낸 거야. 아홉 시를 열 시로.
어. 어. 난 그래갖고 원래 방송 전에 대충의 스크립트를 짜놓거든?
어.
근데 내가 그걸 최대한 미뤄.
어.
도착하기 삼십 분 전에 쓴단 말이야.
<laughs>
그래갖고 난 열 시까지 온 줄 알고 나 아홉 시에 이제 이러고 씻고 노래 틀어놓고 머리 야! 이러고 말리고 있는데 어, 와, 좆됐다.
내가 아홉 시에 저 도착했어요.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우리 아홉 시에 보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열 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 그러면 너가 엥? 이라고 했어야 되잖아. 근데 너가 너무 자연스럽게 네 알겠습니다.
응.
도착하면 연락주세요. 이래가지고 나도 내가 뭘 실수했는지 몰랐어.
아, 나는 그 생각했지. 아, 이 사람 약속 특이하게 미루네.
<laughs> 아 근데 진짜 피긴 피구나.
<laughs>
난 너 완전 J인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유튜브 영상 올리는 꼬라지만 봐도 새벽 네 시에 올리고 다시 올리고.
어 맞아. 그래가지고 나 새벽 네 시에 볼 거 없을 때 너 올라오면 되게 반가워.
응.
어, 이 사람이 이때 올리네?
그게 계획이 없어서 그래.
그래가지고 그때 너 거 보잖아? 그럼 댓글에 다 이 시간에 올리면 못 볼 줄 알았지?
<laughs> 일찍 올리면 오히려 뭐라 그런다?
<laughs> 응응.
오히려 낮 시간에 올리면 왜 이렇게 일찍 올렸어? 왜 오늘 정상 시간이야? 이러고 당황해.
아 그리고 너 동생분도 유튜브 하시잖아?
아, 그 친구인데 나처럼 토크 채널 하다가 나한테 욕 좀 많이 먹고 지금 릴스로 옮겼어.
아 진짜? <laughs> 왜, 왜 욕 먹었어?
<laughs> 나는 요즘 뭐라 안 하거든? 근데 이제 본인이 슬슬 다른 걸 해야겠다 싶었나 봐.
어.
그래서 요즘 릴스 찍고 있어.
어.
누나는 가족, 그, 가, 가족은 있겠지.
<laughs> 갑자기 패드립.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는 가족 있는데 일단 엄마 아빠 있고 오빠가 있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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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
띠동갑이야 나랑. 응.
오히려 잘 챙겨주나 그러면?
엄청 잘 챙겨주고 나 지금 약간 세무 관련이랑 내 다시 보기 채널이랑 다 관리해주고 있어. 그래서 가끔씩 시청자들한테 댓글도 달아줘. 막 시청자가 이제 다시 볼래 채널에 오라버니 뭐 유후 어제 충격 발언 들으셨나요? 이랬더니 이번에 존재 자체가 충격이긴 한데 뭔 말했나요? <laughs> 그 진짜 근데 너가 날 벌레 보듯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뭔 말인데 근데?
그 샤워할 때 혹시 오줌 싸?
끝났어?
어. 아니 진짜 아무도 안 써놔? 아, 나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나는 되게 많을 줄 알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듣고 쿠뱅이가 나한테 하수구 같은 년이라는 거야. 나한테 공감해준 사람 딱 한 명 있거든. 누군 줄 알아? 은별이. 그래.
털털하네 생각보다.
어.
아, 약간 이미지는 완전 에겐 에겐 그런 느낌인데 약간 테토를 연기하는 에겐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에겐을 연기하는 테토지.
아 그래? 너 오늘 속도는 좀 많이 한다. <laughs>
그게 들렸어? 이게 양이 좀 많아가지고 그런가 봐요. 내가 약간 그런 것 같아. 나는 취미나 성격이나 다 완전 테토 쪽이거든? 근데 내가 스타일링을 에겐을 좋아해. 약간 머리 길고 약간 청순한 그런 스타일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링을. 응응.
추구하는 것 같아.
응.
그래가지고 이제 다들 환상이 와장창 깨지지.
나는 오히려 반대인 것 같아. 나는 이제 인스타하고 뭐 옷 입고 다니고 이러고 절대 토토랑 절대 못하거든.
응, 응, 응.
근데 성격은 또 에겐은 절대 아닌 것 같아.
그러네. 약간 스타일은 에겐남 느낌인데 성격은 약간 테토 쪽인 것 같아.
응. 어, 성격을 에겐이라 하기에는 너무 드세가지고 내가.
아 근데 이런 걸 여자들이 좋아하잖아. 요즘 여자들 약간 이상형이 적으로 에겐, 그 속이 테토 이런 사람 좋아하더라고.
<laughs> 그런가? 잘 모르겠어 나는. 아 그럼 그런 거 있어? 이제 이건 내가 짜는 썸네일 후보 중에 하나야.
어.
이런 남자 너무 싫, 정 떨어진다. 아니면 좋았다가 확 정 떨어지는 순간이나.
싫다. 좋았다가 정 떨어지는 순간? 아, 뭐가 있을까? 아! 나 그런 거. 딱 인스타 돋보기에 들어갔는데 다들 막 출렁?
어, 그쵸.
<laughs> 뭔지 알아? 그리고 팔로우 목록에 출렁 도배돼 있는.
하, 팔로우 모노 안 되지.
어, 내가 약간 좀 자격지심이 있어가지고 피해의식이 있어서 그 부분에 좀 더 민감한 것 같긴 해.
<laughs> 응.
근데 좋아할 여자가 없을 것 같아.
아, 그 좋아하는 사람 없지.
솔직히. 어어어. 그래서 약간 내가 남자들한테 항상 말하거든. 인스타 약간 정리할 때 예를 들어서 사진 올렸는데 여자들 댓글이 막 많아. 어? 오빠 사진 누가 찍어줬어? 어제 잘 들어갔어?
아,
이런 거 있으면 이제 타사삭.
근데 이거 모르는 애들 많더라. 나한테 고민하고 이게 뭐가 문제야 이런 애들도 있어.
어, 그리고 오히려 그거를 약간 예를 들면 자기 예쁜 여사친 있어. 그럼 찍어서 프사로 하는 애들 있어.
아,
오히려 나 이 정도로 예쁜 애랑 친해. 약간 어필이 되는 줄 아는 것 같아, 그걸.
나는 아까 돋보기 얘기했잖아. 돋보기 그 아- 알고리즘에 뜨는 기준이 뭔 줄 알아?
많이 본 거?
자주 보거나 공유를 보내거나 아니면은 사진을 그냥 알고리즘에 떴을 때 그냥 안 보고 넘기면 되는데 굳이 프로필을 들어가면 그 사람이 계속 떠.
응. 아, 진짜?
어, 어, 내가 봤을 때 그 기준이야. 내가 실험을 해봤어.
아, 우와, 너 되게 내일은 실험왕이다.
<laughs> 어, 실험을 해봤어. 굳이 그 프로필을 들어가고 프로필 한번 뒤져보면 그 사람이 계속 떠. 근데 그러면은 난 이제 약간 관심 있는 사람 만나거나 돋보기를 혹시라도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생기지?
어.
난 자동차를 존나 보고 가.
<laughs> 야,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그렇게 안 봤는데. 근데 그거 알아? 나도 옛날에 강아지 사진 존나 보고 다녔. 아니, 중요해요, 여러분. 진짜로. 약간 이미지 관리.
아, 강아지 봐야겠다. 강아지가 좀 더 가정적이네.
그게 어.
본계로는 애기 강아지밖에 안 보. 친구 중에 그런 애가 있어.
해야지.
친구 중에는 이제 이런 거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 아니까 감상용 계정이 따로 있어.
어, 어, 어. 아!
<laughs>
와, 진짜 더 싫다.
다른 거 이제 보여주기용 그런 거 이제 진짜 막 강아지 같은 거, 뭐 유머글, 뭐 연예인 이런 거밖에 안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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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철저하시네. 나는 근데 차라리 그렇게 철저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그래?
나한테 안 걸리고.
근데 나중에 걸렸을 때 확 깨지 않아 그러면?
그러면 두 배, 두 배.
<laughs> 두 배.
충격이 두 배. <laughs> 와. 내가 항상 그래서 말하는 게 있거든. 거짓말 칠 거면 빨리 들켜야 된다. 약간 못 치는 느낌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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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러면 이제 바로 용서가 되는데 존나 치밀하게 계산된 거짓말은 몇 배로 충격이 큰 거야.
그럼 연애 첫날에 돋보기 눌렀는데 출렁 걸렸어. 아 사실은 <laughs>
그냥 대놓고 보는 게 낫다. 아, 근데 첫날이면 아직 마음이 크지 않았을 때라서 빨리 떨어질 것 같긴 하다.
어. 아 그래? 그럼 한 달, 한 달.
어. 한 달이면 아, 아 이런 느낌이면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몰래 봐 이럴 것 같아. <laughs> 신기하다. 자동차 보고 가는구나 남자들은.
내가 강아지 좋아한다 그러면은 안 믿을 것 같아. <laughs> 사람 뭔가 합당하잖아. 어.
아, 그렇긴 하네.
가자!
너는 근데 몇 살 때 결혼하고 싶어?
지금 이렇게.
최대한 늦게?
나는 결혼을 무조건 해야지. 뭐. 그냥 괜찮은 사람 생기면 하고, 어.
우와. 오, 신기하다.
안 생기면은 안 할 듯.
나는 그게 꿈인데 약간 그 사실혼. 나는 좀 늦게 하고 싶은데 직업 특성상 한 서른여덟 막 이때 하고 싶거든?
어.
근데 그래도 이 사람이랑 무조건 하겠다 싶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동거해 그러면?
어, 하고 싶어.
혼인신고서 안 쓰고?
그치. 아, 근데 원하면 쓰고.
그냥 그냥 뭐 책임 없는 쾌락 아니야? <laughs> 책임 없는 쾌락이잖아.
아니, 그런 것보다는 결혼을 미루고는 싶은데 약간 신뢰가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어.
결혼하기 전까지 아, 이 사람이랑 무조건 결혼하겠지 싶은 미래를 약속한 약혼자.
그러다 헤어지면.
그러면 이제 슬프겠지.
응.
많이 슬프겠지. 그럼 이제 혼자 살아야겠지.
어. 어, 혼자 막 피아노 부수고 집 가서.
아, 슈럭을 해야지 그러면 피아노로.
<laughs>
찜해놓고 존버. 약간 저런 느낌으로 하고 싶다 연애를.
그러니까 책임 없는 쾌락이잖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어쩔 수 없는 게 내가 결혼 발표를 해버리면 난 솔직히 지금처럼 방송을 하기 어렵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그러고는 싶은데 사실 그거를 이제 상대방도 이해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남성분들도 많고 많이 있잖아. <laughs> 아 누나 그거 아까 사진 보여주면 안 돼?
어, 아, 아, 아이 디엠이 왔는데 아까 아 진짜 개 힘든 디엠이 온 거예요.
나 그거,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아까.
그래가지고 내가 보여줬거든요.
<laughs>
아까 인스타 같이 보다가 보여줬는데 와 진짜 좆되긴 한다 이 친구.
와 근데 이 친구 진짜 레전드긴 해.
근데 나한테 디엠으로 막 저런 식으로 보내는 애들이 있는데 대부분 중고딩들이야.
이 친구도 좀 어린 친구 같기는 한데.
맞아 맞아.
아 이 친구 배터리 칠 퍼센트네. 배터리. 아 누나구나 이거는.
아,
<laughs> 충전기 좀 줄까 누나? <laughs> 자 보시면은 님들, 누나 사랑해요. 누나 사랑해요. 누나 사랑해요. 누나 사랑해요. 누나 진짜 개 사랑해요. 진짜 사랑해요. 누나밖에 없어요. 누나 이 사랑이 말로 표현 안 되면 누나 아끼는 거 알죠? 누나를 위해 죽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나밖에 없어요. 저 누나 없으면 죽을 거예요. 누나 우주만큼 사랑하는 거 알죠? 누나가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거 다 할게요. 사랑해요 누나. 누나 진짜 세상에서 제일 아껴요. 사랑해요. 화나게 하지 마요. 저 빨리 죽어요. 잠을 못 자잖아요. 누나 빨리 자요. 사랑해요. 누나 잘 자고 열심히 해봐요. 누나가 제일 아껴요. 잘 자요. 좀 이따 봐요. 누나 사랑해요. 누나 너무 사랑해. 제가 미칠 것 같아요. 사랑해요. 누나밖에 없어요. 사랑해요. 하루 빨리 그날이 와도 왔으면 좋겠어요. 나 진짜 사랑해. 잘 자요 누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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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푹 쉬고 좀 이따 봐요. 나 사랑해요. 누나 볼에 빨리 뽀뽀하고 싶어요. 좀 따워서.
와 진짜 좆되긴 한다. 직진남 그 자체.
와 어때? 나만 바라봐준 남자 어때?
어.
<laughs>
근데.
저런 애들 프사 들어가 보잖아? 원광중학교 이 학년 사 반 이렇다니까? 중학생들이 많아.
어, 중학생들이 보통 저러지.
음.
주체를 못해 그 혈기를.
어, 챈다.
누나 그 얘기도 했잖아. 누나가 약간 칠의 여자라서 이런 게 더 많이 오는 것 같다고.
맞아. 내가 약간 만만하게 생겼으니까 아, 이 새끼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응.
이 새끼 정도면 내가 한번 찔러보면 만날 수 있을지도? 약간 이런 생각하는 애들 많나 봐.
그 정도 느낌은 아닌데 또. 응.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한 구독자 한 십, 이십만 정도일 때 내가 이상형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 근데 자기소개서가 메일로 엄청 많이 왔어.
뭐 제.
저도 해리포터 좋아하고 저도 강아지 키우고 싶은데요.
<laughs>
엠비티아이 제이로 끝나고요. 저 딱 세 살 연상입니다. 아니 심지어 더 짜증나는 거.
아 진짜?
저 나이는 띠동갑이지만요. 많이 좋아합니다. 막 이런 애들도 있었어. 그래가지고 스트리머들은 이런 거 참 많이 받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지.
음.
내가 그때 느꼈던 건 이제 아 여자 스트리머는 이런 걸 진짜 많이 받겠구나 였거든. 근데 오히려 내가 구독자 많아지니까 잘 안 와. 이제 중학생들한테만 와.
나도 구독자 오히려 삼, 사십만 대 진지하게 저 만나볼 생각 없어 이런 거 진짜 많이 왔어.
어. 그게 진짜 해볼만 하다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어, 어디 가고 약간 농담으로 그런 얘기 한 적 있거든.
응.
아 남자는 가슴 크면 좋죠. 좋아져. 이랬더니 지금 아 보내진 않았을 거를. 저 진짜 큰데. <laughs> 보실래요까지 왔어. 답장 안 했지.
아 내가 대신 해보고 싶다. 혹시 어디까지 오픈되나요?
내가 다른 모 유튜버한테 비슷한 얘기 들었거든.
응응응.
그 사람은 그냥 온대.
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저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그냥 더블 클릭해갖고 하트만 보낸다고.
와 진짜 개웃긴다 그거는. 나도 아는 여캠 친구들이 이상한 그 사진을 많이 받는데 근데 나 사 년 하면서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
<laughs> 아, 나, 나도 내 주변 유튜버들 진짜 많이 받았대.
어.
보고시든 뭐든 나한테 한 명도 안 보내.
어어어.
근데 이제 이런 얘기하면 오늘 둘 다 오늘 밤 받는 거 아니야?
본 그게 있나 봐. 아, 아, 왜?
<laughs>
누나, 제가 보내줄게요.
난 이런 거 싫어한 줄 알았지. <laughs>
아, 진짜 개싫어. 당분간 보지 말아야겠다.
여자 방송한테 물어볼 때마다 다 받았는데 모든 사람이.
어. 아니 난 한 번도 안 했어. 근데 심지어 내가 방송에서 이 얘기를 했어. 난 한 번도 못 받았다. 이런 얘기하면 올 거다 했는데 진짜 한 번도 안 했어.
오늘 진짜 오면 어떡해.
아, 아.
이번에야말로. <laughs>
아이 시끄러. 아이, 에이.
근데 우리 오늘 진짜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어.
맞아.
우리 지금 그 그리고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 있잖아요.
그냥 진짜 토크야. 그래서 계속 머리 이렇게 굴리고 있어. 어떤 질문을 할 수.
남자 여자랑 어떻게 친해져요?
아.
시작할 때 어떻게 해? 이런 거 하는 사람 있잖아.
응.
그냥 오늘 방송 첫 부분 보세요. <laughs> 사실 지금은 좀 편하잖아.
<laughs> 어떻게 친해졌지 우리?
나 초반에 어색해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아 진짜?
<laughs> 근데
난 편했는데. 나 약간 혼자 내적 친밀감이 있었나 봐.
아 그래? 근데 약간 초반에 했던 얘기들 보면은 엠비티아이 얘기 뭐 약간 이런 얘기도 막 하잖아.
맞네. 나는 그거 같아. 친해질 수 있는 것들이 엠비티아이가 일단 제일 약간 서로를 파악하기 좋으니까 서로에 대해 좀 알 수 있는 대화가 좋은 것 같아요.
음.
뭐 이상형이라던가 엠비티아이 얘기 이런 거. 그리고 좋아하는 작품, 노래나 애니나 그리고 겹치는 겹지인 얘기. 봄이나 코미니.
오늘 겹친 얘기 한참 했잖아.
어 맞아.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이러면 좀 대화가 편해져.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겹지인 있는 게 진짜 좀 치트키인 것 같아.
지금 소개받으면 항상 가장 많이 하는 게 주선자 까기.
어색하잖아. 어.
<laughs> 쟤랑 언제부터 알았어요?
아, 쟤 좀 이상하죠?
아 제가 뭐 중학생 때는 제가 쩔었었는데. 어 진짜요? 원래 그러면 친해지는 거야. 주선자 흑역사 팔기. <laughs> 제가 중학생 때 바지에 오줌을 쌌어요. <laughs>
그건 너무했다.
저는 소개팅 한 번도 안 해봤어. 나는.
한 번도요?
중학생 때 한 번. 그것도 소개팅하기 좀 애매하고.
저는 스물다섯 살 때 소개팅이라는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인생 한 번쯤 해보고 싶다 해서 한 달에 세 명을 <laughs> 받았어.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고 다시는 안 받았어.
왜?
제가 느낄 때 저는 자만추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 누나 왜 갑자기 존댓말해?
어, 그러게? 아까 어색했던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때로 돌아갔나 봐.
어, 갑자기 또 어색해졌어? 아, 근데 궁금하기는 해.
한번 받아봐. 해줄까? <laughs> 이따가 서로 친구들 인스타 교환 이 사람 어때?
<laughs> 어, 어, 서로.
<laughs> 계속 하는 거 아니야?
난 여사친들이랑 그거 많이 했어. 여사친들 외롭다 그러면은 카톡 열어갖고 <laughs> 예?
<laughs>
아, 얘 여자친구 있어도 안 돼.
아, 근데 그거 있지 않아?
<laughs> 어.
무조건 예쁘고 잘생기고 괜찮은 사람은 있어. 예.
가만 안 두지.
급매물을 낚아야 돼. 딱 한 달 정도 된 사람들.
어때, 급매가 좀 있어?
어, 생각 좀 해봐야 돼. 근데 송하영 스타일은 없어.
성형 스타일은 힘들지.
<laughs> 그냥 내 주변에 없어.
<laughs> 내 주변에도 없어.